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차티스트입니다. 저 오늘 쓰리빌리언 같이 좀 보도록 할게요. 자, 쓰리빌리언 오늘 이십육 퍼센트 상승이 나오면서 칠천백구십 원까지 올랐죠. 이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지금이라도 막 사야 되나, 이거 이슈가 좋은 것 같은데, 아니면은 지금이라도 팔아야 되나, 아니면은 여기서 물려있는 분들은 지금이라도 조금 막 더 추가 매수를 해야 되나 고민이 많으실 겁니다. 자, 그래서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요. 여러분들 내일부터는 정말로 긴장을 하셔야 돼요. 어떤 긴장? 언제든지 매도를 할 긴장을 하셔야 된다. 자, 쓰리빌리언 우리 소통방에서도 지속적으로, 어, 브리핑이 나왔던 종목이에요. 쓰리빌리언 치면은 제가 이미 십일월자에 보호예수 물량이 이렇게 깔려있다 브리핑을 드렸던 그런 부분이 있고, 신고가를 찍었던 십이월 십칠일, 자, 십이월 십칠일 브리핑이죠. 자, 여기서도 검색을 하면 나올 텐데, 여기서 검색을 하면은 이월 십칠일자 쓰리빌리언 전략매도 처리, 더보기에 리스크 있다. 더 보실 분들은 칠천 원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만 보셔야 된다 말씀을 드렸던 내용이 있는데, 이게 이유가 있어요. 얘는 여러분들 이제 상승을 하는 이벤트가 날짜가 정해져 있는 이런 일정이 있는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이번에도 일정에 맞춰서 대응을 하셔야 되는데 지금이 이 일정에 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이 일정이 도대체 뭐고 왜 내일부터는 당장 매도할 준비를 하셔야 되는지에 대해서 브리핑을 좀 드릴 거고요. 그래서 내가 지금 보유하고 있는데 어떻게 해야지만 최대한 고가 매도하고 나올 수 있는지에 대해서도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다시 한번 영상 시작 전에 좋아요와 구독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우리가 이월 십칠일에, 우리 십이월 십칠일에 고가 매도를 하고 나올 수 있었던 이유는 너무나도 간단해요. 바로 일정 보고, 그쵸? 어떤 일정? 보호예수 일정을 보고 여러분들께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 말씀을 드렸었죠. 자, 그런데 보호예수가 도대체 뭔데요? 저는 아예 처음 들어봅니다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기 때문에 정말 간략하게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내용만 말씀을 드리면요. 보호예수란 말 그대로 우리 투자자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만든 그런 제도입니다. 자, 어떤 식으로 보호를 해주냐면요. 자, 아까 전에 이제 보여드렸던 이 보호예수 이런 표가 있어요. 그래서 일 개월, 이 개월, 막 삼 개월, 막 십이 개월 이렇게 이런 막 기관들, 그리고 뭐 연기금, 기타 법인 이런 애들이 들고 있는 물량이 보호예수로 정리가 되어 있고 공시에서 여러분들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이거를 어떻게 보호를 하는데? 우리 이런 애들은 어때요? 오 퍼센트 이상 주요 주주 물량이 굉장히 많고 평단가도 여러분들보다 압도적으로 낮을 수밖에 없어요. 자, 그런 애들은 뭐만 기다려? 이 쓰리빌리언이라는 종목이 상장하기만을 기다렸던 거예요. 상장을 하기만. 그래서 내 물량을 매도를 해야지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입장에서 어때요? 아니, 이거 그렇게 좋다고 해가지고 막 중동이랑 뭐 계약을 한 해만에 해가지고 내가 샀는데 이 물량 많은 애들이 뭐 기관이나 연기금, 뭐 투신 이런 애들이 그냥 지들 물량 매도를 하고 나가면 어떤 시, 어떤 일이 발생해요? 급락이 나와버리죠. 얘가 좋고 나쁘고 상관없이 그냥 급락이 나온단 말이야. 그래서 나라에서 이제 아 이거 너무 투자자들한테 불리하다. 보호를 좀 해야겠다 해서 야 니들이 갖고 있는 물량이 백 퍼센트라고 치면은 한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는 좀 나중에 기간을 정해놓고 오 일, 뭐 십오 일, 뭐 삼십 일, 뭐 아니면은 삼 개월, 육 개월, 십이 개월에 걸쳐서 이렇게 매도를 좀 해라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얘네들 입장에서 어때? 아씨, 내가 상장하고 매도하려고 봤더니 어? 나도 칠천육백이십 원에 팔고 싶었는데 삼 개월짜리 걸려서 봤더니 이렇게 떨어지고 있네? 열이 받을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이런 애들은 어때요? 지들이 딱 매도를 할 수 있는 날짜에 맞춰서 반등 이벤트를 어떻게든지 깔아놓고 그 다음에 보호예수를 설정을 합니다. 자, 그래서 지금 얘가 갑자기 오르는 이유가 갑자기 이 종목이 좋아져서 오르는 게 아니라 이 보호예수 물량들이 팔 시기가 됐다는 거예요. 한번 날짜 한번 계산해 볼까요? 자, 얘가 언제 상장을 했어요? 일단 상장일부터 보게 되면 십일월 십사일입니다. 자, 그러면 십오 일이 지난 시점은 언제예요? 십일월 이십팔일이 돼요. 십오 일짜리 물량을 팔기 위해서 얘네가 어떻게 했지? 갑자기 미친 듯이 반등을 만들어내면서 십일월 이십팔일부터 갑자기 고가를 찍고 그 다음에 십오 일짜리 물량이 떨어져 나오니까 어떻게 돼요? 급락이 나왔죠. 자, 그런데 다시금 올려야 되는 이유가 있어요. 왜? 일 개월짜리 물량도 있었거든. 상당히 많았기 때문에 다시금 반등 준비를 합니다. 어때요? 갑자기 십이월 십칠일 날 반등이 나와버려. 십일월 십사일 날 상장을 했으니 일 개월 뒤면은 십이월 십사일부터 팔 수가 있었으니까. 자, 그런데 십이월, 십이월, 십이월 십사일은 공교롭게도 토요일이었기 때문에 우리가 십육일부터 팔 수가 있었고 얘네들은 십육일부터 매도 준비를 한 다음에 십칠일에 매도를 하고 나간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이때 일 개월짜리 물량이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어, 이때 매도를 꼭 하셔야 됩니다 말씀을 드렸고 칠천 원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만 더 보셔라 말씀을 드려서 고가 매도 시켜드렸죠. 그리고 나서 어때요? 그대로 쭉 가라앉아요. 왜? 어차피 얘네가 지금 올려놔도 매도로 할 수 있을 세력이 없거든. 삼 개월짜리 묶여있기 때문에 기껏 해봤자 언제부터 매도할 수 있어? 이월 십사일부터. 왜? 십일월 십사일에 상장했으니까 십이월 십사일, 일월 십사일, 이월 십사일부터 매도를 할 수가 있었죠. 자, 그런데 이번에 이월 십사일은 금요일이었어요. 금, 토, 일 연달아서 팔 수가 없으니 십칠일 날 갑자기 이슈를 띄우면서 급등. 뭔지 아시겠어요? 얘네가 지금 이렇게 띄우는 것은 얘가 정말 갑자기 막 한 달 만에 좋아져서가 아니라 지들 물량, 이 삼 개월짜리 물량을 원활하게 팔기 위해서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때 십오 일짜리도 보여드렸고 일 개월짜리도 보여드렸고 지금 이 삼 개월짜리도 보여드리고 있는데 많은 분들이 어떤 생각을 해요?
이 이슈 때문이라고 생각을 하죠. 개장 전 한국 아스트라제네카와 유전자 검사 협력을 위한 업무 협약 엠오유를 체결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매수세로 이어진 것으로 분석이 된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객관적으로 말해볼까요? 엠오유가 뭐예요? 말 그대로 업무 협약이에요. 공급 계약이나 수주가 아닙니다. 언제든지 이 엠오유를 파기를 해도 서로 뭔가 요구할 수 있는 그런 계약의 수준이 아니라 윈윈해 봅시다 아니면 말고라는 수준입니다. 그래서 이 엠오유로 말장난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죠. 그리고 이 보호예수가 없었다고 하더라도 사실상 이 엠오유가 나왔다는 거 당연히 주가의 긍정적인 부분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얘가 더 오르려면은 이것보다 더 센 뭔가가 나와야 돼요. 자, 일단 상한가를 못 찍었다는 게 무슨 뜻이에요? 얘가 칠천백구십 원에 마감을 했으니 칠천이백육십 원보다 높게 사고 싶은 세력도 개인들도 없다는 뜻이에요. 즉 이것보다 내일 상황이 좋아지지 않으면 잠깐 오를 수 있을지언정 얘가 매도로 이어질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나도 이번에 보호예수 물량 나오기 전에 정말 제대로 잘 팔고 나오고 싶다. 특히 칠천육백이십 원에다 물려있는데 이거 최대한 고가 매도해서 수익으로 빠져나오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여기 나와 있는 우리 소통방에서 이런 부분 실시간으로 정보 전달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제 영상 좋아요와 구독 꼭 필히 눌러주시고 우리 이번 주 모집할 때 여러분들 꼭 입장하셔서 브리핑을 참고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쓰리빌리언 대응에 대해서는 내일도 영상을 찍어드릴 예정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영상 놓치지 않을 수 있도록 좋아요와 구독을 꼭 필히 좀 눌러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번 주 카톡방, 텔레그램방 제가 이벤트로 무료 어 이제 좀 소통방 입장을 좀 도와드릴 거기 때문에 나는 관심 있다 하시는 분들 미리미리 구독 눌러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마지막으로 쓰리빌리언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영상을 지금 미라클 주식에선 처음 찍어드리고 있는데 여러분들의 반응이 좋고 궁금해야지 저도 열심히 찍고 다음 영상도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내일도 이 영상을 보고 싶다, 새로운 내용 업데이트된 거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필히 좋아요와 구독 남겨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